이번엔 실전 테스트. 준혁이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줄 낚시 경력 사십 년 김상현 프로와 함께 배에 올랐습니다.
히트!
뭐요?
돌볼락이요.
어머나, 돌볼락이 맞네요?
히트. 쏨뱅이다, 이번에.
과연 이번에도 맞을까요?
그건 뭐예요?
쏨뱅이요.
쏨뱅이.
물고기가 모습을 드러내기도 전에
뭐요?
노래미요.
노래미.
기막히게 어종을 맞추는 준혁이.
입질 패턴이나 낚싯대에 전해지는 그 버팅김을 가지고 사이즈나 어종을 추측 가능하거든요. 그 실조 경험치가 일반적인 낚시꾼들 기준으로 십 년치 정도는 쌓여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고기를 잡았을 때 어종이 뭐 참돔이면 참돔, 저항하는 버팅기는 힘을 보고 몇 센치 정도는 되겠네. 그게 예측 가능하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경험치가 많이 쌓여 있다 보시면 돼요.
히트. 오! 육자 되겠어요.
여섯 자라는 말에 다른 낚시꾼들의 시선까지 초집중.
아우, 쨘다.
낚싯대에 엄청난 힘이 전해져 오는데요.
오, 사이즈 괜찮아. 어, 뜰채, 뜰채.
어, 저 이거 낚싯대 좀, 낚싯대 좀.
오자 넘어, 오자.
거대한 크기의 참돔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 good. 오, 대박, 대박. 역시 신동이야. 대박. 와, 육자.
모두의 부러움을 살만한 월척. 참돔의 크기는 무려 오십사 센티미터에 달했습니다.
준혁이 실력은 이미 열세 살이라는 나이에 갖출 실력이 아니에요. 고기를 잡을 때 힘을 빼야 될 때 또는 강제로 뽑아내야 될 때 그 타이밍도 정확히 알고, 그러니까 뭐, 뭐 대상어랑 파이팅하는 기술은 이미 제가 볼 때는 전문 낚시꾼 그 급에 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